예, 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어, 최순실 재산 몰수 어, 특별법 발의 어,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순실 국정농단 행위자 재산 몰수 특별법 추진 어, 초당적 의원 모임에서 어, 하게 되는 기자회견이고요. 어, 순서에 따라서 먼저 어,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참석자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국민의당 유성엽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국민의당 이동섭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정의당의 윤소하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법무법인 이래의 박현석 어, 변호사님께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국회의원 전재수입니다. 아, 예, 저, 저는 그, 이, 그 초당 의원 모임의 아, 간사를 맡고 있고요. 어, 우리 옆에 유성엽 의원님께서 아, 수석 간사를 맡고 계십니다. 먼저 순서에 따라서 어, 법안을 대표 발의하신 안민석 어, 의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초당 모임의 대표를 맡고 있는 안민석 의원입니다. 어, 최순실의 재산은 국민들의 피와 땀입니다. 국정농단의 본질은 재산인데 이 재산을 몰수하지 않으면 악의 세력은 부활할 것입니다. 따라서 최순실 재산을 몰수하는 특별법을 제정을 해서 악의 세력을 뿌리를 뽑고 또 국민들의 피와 땀인 최순실 재산을 환수하자는 그런 취지의 취지입니다. 지난 일월 달부터 사 차에 걸친 최순실 재산 몰수 특별법 공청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 와 계신 박현석 변호사님께서 법안 초안에 큰 도움을 주셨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지난주에 팔 박 구 일의 일정으로 최순실 유럽 루트를 쫓아서 팔 박 구 일의 여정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독일, 스위스, 리시, 에, 리히텐슈타인, 리히텐슈타인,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 오 개국의 최순실 루트를 따라다니면서 최순실이가 불법 재산을 은닉하고 또 재산 거래를 이룬 그런 흔적을 찾았고, 지금 현재 저희 팀에서는 그 재산 흐름의 상당 부분을 파악을 하였고, 또 최순실의 재산 은닉을 도왔던 조직적인 조력자들의 활동을 포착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어, 지금까지 조사를 바탕으로 공권력이 발동이 되어서 국, 검찰과 국세청, 관세청이 협조를 해서 또 유럽 국가들의 공권력과 공조체제를 이뤄서 최순실 재산을 조사하고 몰수까지 이르게 하는 최순실 재산 특별법을 발의를, 발의를 하려고 합니다. 특히 저는 지난주에 어, 최순실 루트를 쫓는 동안에 상당히 충격적인 상황을 어, 발견을 했습니다. 최순실은 지금 감옥에 있지만 최순실의 유럽 재산과 최순실의 은닉 재산을 도왔던 조력자들의 조직은 여전히 왕성하게 작동을 하고 있는 현장을 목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순실의 재산이 처분되고 있는 그런 정황, 정황도 구체적으로 확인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최순실이가 돈을 찾기 위해서 왕래를 했다고 어, 현재 주, 교, 교민들이 제보를 하시는 스위스 은행의 구체적인 정황도 파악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스위스 은행 같은 경우에는 스위스 교민 모임이 만들어져서 그 속에는, 교민 모임 속에는 스위스 유니언 뱅크 그리고 크레딧 스위스 은행의 현지 banker들이 포함된 우리 스위스 교민 모임이 만들어져서 이후에 스위스 관련된 최순실의 계좌 추적이 활발하게 전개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법안은 법안 발의 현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백이 명, 국민의당 이십 명, 정의당 오 명, 자유한국당 한 명, 바른정당 영 명, 무소속 두 명, 이렇게 해서 총 백삼십 명의 의원이 발의에 동참하셨습니다. 아쉽게도 과반 의원 명단은 확보하지 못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주당 미참여 의원은 원내 지도부, 현직 장관 등 이러한 현실적인 신분 지위 때문에 참여하지 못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안 발의에 자유한국당 한 명, 바른정당 영 명, 실망스러운 결과입니다. 이후에 이, 만약에 이 법안을 어, 반대하고 제정을 막는다면 국민적 어, 심판에 직면할 것입니다. 따라서 자유한국당, 바른정당 소속의 의원님들도 지금이라도 협조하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고 양심적 의원님들의 개별적인 동참을 호소드리겠습니다. 최순실 재판 종료를 기다린 후에 몰수하자, 이건 하세월입니다. 지금도 최순실의 은닉 재산은 어, 활발하게 매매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재판을 기다리기, 기다린다면 재판이 끝날 때까지 최순실의 은닉 재산은 영원히 찾을 수 없는 곳으로 숨겨지고 세탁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특별법 제정은 어, 이후에 검찰 및 국세청의 적폐청산 의지와도 맞물려 있고, 또 앞으로 특별법 제정되기 이전까지라도 어, 당장에 검찰과 국세청과 관세청이 해야 될 조사와 수사를 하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특별법 제정의 우선적인 필요성은 공소시효를 없애는 것인데, 지금 당장에도 공소시효 내에서 조사하고 수사할 수 있는 어, 공권력 행사는 검찰과 국세청과 관세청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법안 대표 발의자로서 현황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어서 어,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국회 교문위원장이시자 어, 초당적 의원 모임의 수석 간사를 맡고 계시는 어, 유성엽 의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정읍 어, 고창이 지역구이고 국민의당 소속인 어, 유성엽 의원입니다. 어, 방금 소개받은 대로 현재 어, 교문위 위원장을 어, 맡고 있습니다. 어, 사실 어, 박근혜 최순실 사태는 어, 작년도 교문위 국정감사에서 어, 본격적으로 거론되고 또 조명되면서 어, 사태의 발원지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어, 당시 교문위원장으로서 어, 여러 교문위원님들이 함께 다 노력을 했지만은 특히 그 오래전부터 어, 최순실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노력을 해주신 어, 안민석 의원님이 아주 대표적으로 활약을 하셔서 어, 작년도 교문위에서 어, 국정감사를 어, 활발하게 어, 펼쳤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우리 최순실 재산 몰수를 위한 특별법 이 발의에 어, 제가 모임의 수석 간사 자격으로 우리 안민석 의원님의 요청을 받았고 또 흔쾌하게 제가 수락을 했습니다. 어, 흔쾌하게 수락한 것은 어, 새 정부 들어서 여러 측면에서 협치가 어, 강조되고 있습니다만은 어, 최순실 몰수법과 같은 이런 법에 어, 정당을 떠나서 당 소속을 떠나서 어, 협력해 가는 것이 진정한 협치고 좋은 협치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어, 수석 간사직을 수행했고 어, 맡, 맡게 됐고 또 오늘 어, 제가 대표해서 그 발의하는 기자회견문을 어, 낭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준비된 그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어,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 발의, 국정농단의 뿌리를 완전히 뽑아야 합니다. 오늘 이십칠일 여야 백삼십 명 국회의원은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 행위자 소유재산의 국가 귀속에 관한 특별법, 이하에서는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으로 어, 약칭을 하겠습니다. 어, 특별법을 발의 제출했다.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을 이십 대 국회 적폐청산 제일 호 법안으로 규정하고 국민들께 보고드린다. 우선 특별법 발의에 함께해 주신 의원님들께 감사드린다. 각 정당별로 더불어민주당 백이 명, 국민의당 이십 명, 정의당 다섯 명, 자유한국당 한 명, 바른정당 영 명, 무소속 두 명의 의원들께서 공동 발의에 참여하셨다. 특별법의 취지에 공감하지만 법안 발의에 함께하지 못한 국회의원들도 계시며 향후 더 많은 의원들께서 국회 법안 심사와 본회의 의결에서 뜻을 함께해 주실 것으로 믿고 기대한다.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은 초유의 헌정유린 사태를 부른 국정농단 세력이 다시는 발붙이지 못하도록 뿌리를 뽑기 위한 법안이다. 따라서 특별법은 여야, 여와 야, 진보와 보수의 구분 없이 힘을 모아 추진해 나가야 할 것이다. 최순실 일가가 부정축재한 국민의 재산을 낱낱이 환수함으로써 국민들이 열망하는 부정부패를 척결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국회와 정부는 주저함이 없어야 한다. 이를 위해 사십일 명의 여야 국회의원들은 최순실 국정농단 행위자 재산몰수 특별법의 추진 초당적 의원 모임을 결성하고 네 차례의 공청회를 여는 등 위헌 소지를 최소화하고 실효성 있는 재산조사와 몰수가 가능한 특별법을 만들기 위해서 각고의 노력을 기울였다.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의 주요 내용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국정농단 행위자 재산조사위원회를 설치하고 누구든지 국정농단 행위자의 재산에 대해 조사를 신청할 수 있고 법원의 영장을 발부받아 부정축재 재산에 대한 사항을 압수, 수색, 검증할 수 있도록 하고 국정농단 행위자의 불법, 부정축재 재산은 소급해 국가에 귀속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다. 현재 최순실 일가의 재산은 드러난 것만 수천억 원대이고 박정희 정권의 불법 통치 자금을 뿌리로 한 천문학적인 재산이 국내외에 은닉 관리되고 있다는 정황과 증언이 계속 확인되고 있다. 최근에는 최순실 등에 대한 재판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순실 일가의 해외 재산이 그 조력자와 페이피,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 돈 세탁 과정을 거쳐 현금화되고 또다시 은닉화되고 있다는 제보가 이어지고 있다. 최순실 일가의 재산이 또다시 빼돌려지고 있는 상황인데 속수무책 이를 바라보고만 있어야 한다니 국민들은 분통이 터질 지경이다. 이것이 우리 국회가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을 조속히 제정해야 하는 까닭이다. 정부 역시 최순실 일가의 재산 환수에 이제라도 신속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 문재인 대통령은 적폐 청산을 새 정부의 제일 과제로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촌각을 다투어 최순실 재산조사에 나서야 할 검찰과 국세청 등은 뒷짐을 지고 있다. 최순실에 대한 재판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특별법을 제정되기만 기다리며 골든타임을 놓치고 책임을 방기한다면 검찰과 국세청은 국민의 뜻을 배반하는 꼴이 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이미 외환거래법 위반 등 최순실 일가의 재산 축재, 도피, 은닉에 관한 혐의는 조사를 시작하기에 충분하다. 국회의장님과 여야의 지도부께 간곡히 요청드린다. 여야의 백삼십 명이, 백삼십 명 의원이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을 발의한 만큼 조속히 법이 제정될 수 있도록 입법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해 주실 것을 호소드린다.
국민의 열망인 적폐청산의 완성은 재산 몰수이다. 이미 친일재산 환수 특별법이나 전두환 특별법과 같은 입법 전례가 있는 만큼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 제정도 국회와 정부의 의지에 달린 문제다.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을 발의한 백삼십 명 의원과 초당적 의원 모임은 특별법이 올해 내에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다. 아울러 특별법이 하루빨리 제정될 수 있도록 국민들께서도 응원해 주시길 절실하게 요청드린다. 우리 후손들에게는 국정농단의 불행한 역사가 아니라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물려주기 위해 이십 대 국회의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칠일 최순실 국정농단 행위자 재산몰수 특별법 추진 초당적 의원 모임.
예, 이어서 오늘 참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그 의원님들 그리고 변호사님 추가 발언이 있을 텐데요. 먼저 어, 정의당의 간사를 맡고 계시는 윤소하 의원님 어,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정의당의 윤소하입니다. 어, 기나긴 어, 추적의 여정, 어, 늘 고생하신 우리 안민석 어, 대표 발의자 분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국민의 이름으로 전해드리고요. 적폐청산이라는 단어는 정치권에 갇혀있는 요구가 아니라 전 국민적인 입으로 회자되고 있는 단어입니다. 적폐청산의 일 호이자 집약된 부분은 여기에 있다. 최순실 재산 환수 특별법에, 몰수 특별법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는 정경유착의 문제가 녹아있을 것이고 검찰개혁의 과제가 함께 담겨 있을 것이고 국세청 등을 비롯한 각종 행정기관의 방임 내지는 협조가 또다시 같이 작동했을 것이다. 또 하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박정희 독재의 시절부터 왜곡된 역사, 정경유착의 뿌리 깊은 적폐의 상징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야 우리 의원님들께서 함께 이렇게 발의를 하는 것은 새로운 정부 들어서 말로만의 적폐청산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보를 하시라.
그리고 또 국회 또한 이십 대에서 새로운 국회의 상을 보여주는 것은 이러한 국민적 요구를 제대로 담아내는, 아까 말씀 기자회견에서도 표현했습니다. 친일 재산 환수 특별법도 있습니다. 전두환 특별법도 있었습니다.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지금부터 발동돼야 되고, 어, 또 우리 국회에서도 열심히 노력해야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최순실은 갇혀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지만 최순실의 재산과 조력자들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은밀하고 교묘하게 활보하거나, 아, 이 재산을 돌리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주목해야 된다. 그 점을 잊지 않고 조속히 우리가 이 입법을 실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이어서 어, 그 오늘 국민의당 중앙위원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국민의당의 이동섭 의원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 최순실 재산 몰수 특별법 예, 발의, 발의를 한 어, 우리 그 초당 모임에 에, 이렇게 유성엽 교문위원장을 비롯한 우리 의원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어, 또 이렇게 에, 뭐 휴가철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민석 의원은 모든 걸 뒤로 하고 오직 어, 최순실 일가의 에, 재산 환수를 위해서 외국에 출장까지 와서 피곤하실, 피곤하실 텐데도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국정농단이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그 적폐를 낳았습니까? 그런데 저는 한 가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특별법을 만들려면 우리 발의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검찰이나 국세청에서 움직여줘야 됩니다. 이걸 발본색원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저는 문재인 대통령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검찰과 국세청을 제대로 조사할 수 있도록 좀 이런 조치를 해줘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국정농단의 대, 새로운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여야 국회의원 백삼십 명이 발의를 했는데, 동참했는데 지금도 남아있는 이백구십구 명 중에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의원들도 많이 다시 참석해서 함께 힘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여야의 정쟁 문제가 아닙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의 정의를 세우는 일입니다. 우리 함께 노력해서 반드시 최순실 재산을 몰수하는 그런 날이 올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음 또 기자회견, 예, 대기 중인데요. 그, 한 번 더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오늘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이 있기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조력을 해주시고 오늘 이렇게 대표 발의를, 아, 발의를 하게 되는 데 있어서 가장 고생을 하시고 많이 도와주신 우리 법무법인 이래의 박현섭 변호사님 말씀을 짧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 네 차례에 걸쳐서 공청회를 거쳤지만 그 우리 특별법안을 자문했던 변호사로서 아, 아직 조금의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불법 재산을 발본 재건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 앞서 의원님들 말씀처럼 시기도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특별법안 발의가 어, 국정농단 세력들을 뿌리 뽑는 그 큰 첫걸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향후로 법안이 어, 진행, 심의가 진행될 때 어, 제가 또 작은 도움이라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으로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 아, 발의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백삼십 명의 여야 의원님들의 가장 모범적인 협치로 시작된 이 법이 국회에서 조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함께, 어, 이 정부에 촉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